영국의 유대 자본 세력인 일루미나티 딥스테이트와 자폰 세력이 미국을 건국하다. 대조선은 아편전쟁에서 패한 후 미대륙 동부지역 13개 주를 빼앗겼습니다. 아편전쟁에서 이긴 영국의 유대 자본 세력 일루미나티와 북미 대륙 동부에 있던 대조선 서인의 노론 세력인 안동김씨 그리고 알래스카에서 넘어온 자폰과 함께 야합을 한 세력들이 미국을 건국합니다. 일루미나티 딥스테이트는 원래 대조선 당시에 서인의 노론 세력들입니다. 그들 중 동부지역에 살고 있던 세도가 안동김씨가 알래스카에서 이주한 자폰 세력들을 규합하여 세력을 크게 확장합니다. 그리고 안동김씨와 우봉최씨로 추정되는 유대 자본 세력가인 로스차일드와 함께 연대를 하고 바티칸 예수회와 영국을 접수합니다. 또한 프리메이슨도 통합을 합니다. 원래 이들의 이념은 인류의 더 나은 발전을 위해 힘쓰자는 지식인들의 모임이었으나 그들의 이념과 취지와는 다르게 예수교의 신비주의와 오컬트 의식으로 은밀하게 어둠의 일들을 해오던 자들이 바로 바티칸과 일루미나티 세력들입니다. 이들이 그동안 인류에게 한 어둠의 일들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빛으로 위장한 어둠의 세력들입니다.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 유대 자본 세력들은 실제로 진짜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짜 유대인이며 현재의 아슈케나지 유대인이라고 불리웁니다. 카자리안 마피아라고도 불리우며 냉혈한 피를 가진 종족입니다. 이들은 가짜 유대인으로서 역사적으로 신분 세탁을 한 종족이며 돈이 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하는 사악함과 교활함의 극치를 보이는 자들입니다. 살인, 강도, 인신매매, 소아성애, 인신제사, 식인 등 도저히 사람이라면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남북전쟁 당시에 노예 해방 때문에 전쟁을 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들 로스차일드 카자리안 가짜 유대인 자본 세력들이 노예 무역을 한 자들이며 실제로 인신제사, 소아성애, 식인 등을 서슴지 않으며 그들은 유대인 이외의 모든 이방인은 인간 가축 고임으로 여기는 종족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죽이는 데 있어서 일말의 양심도 없습니다. 그들이 믿는 신은 무엇을 하든지 그들이 하는 일에 있어 개의치 않고 용서를 한다는 회개망측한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들의 유대교는 야소교, 즉 예수교와 일맥상통합니다. 이들은 완전히 우리 배달민족의 홍익인간 사상과는 정반대의 정서를 가진 종족입니다. 바로 이들 일루미나티가 바티칸과 연합을 하여 영국 왕실과 은행을 장악하고 유럽의 모든 은행을 장악하고 또한 대조선의 안동김씨 세도가들과 연합을 하고 알래스카에서 넘은 자폰 종족들과 여러 해적 무리들과 야합을 하여 대조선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1차 아편전쟁에 합류하여 대조선을 무너뜨릴 때 미 대륙에서 연합을 한 세력이 알래스카에서 북미 대륙에 정착한 자폰입니다. 이들은 유대 자본 세력인 일루미나티 딥스의 미국 용병으로 거듭납니다. 이들은 임진왜란에 참전한 일본 자펜이 아닙니다. 지금의 열도 자펜 일본은 원래 그들의 지역을 니폰이라고 했으며 지금 현재는 원조 자폰의 개가 되어 원조의 지시대로 일본인 자폰 흉내를 내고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현재의 열도 일본의 탄생 과정은 신흥 일본 세력들인 영국을 중심한 일루미나티가 대조선과의 아편전쟁에서 승리한 후 그 여세를 몰아 1853년에 현재의 열도 일본의 명치유신 정권을 세우고 열도 일본을 완전히 장악합니다. 그리고 진짜 일본이었던 원조 영미유대 자본 세력인 일루미나티 딥스테이트의 모든 죄악을 열도 일본에게 뒤집어 씌워서 임진왜란을 일으킨 주범으로 둔갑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현재 반도 땅 대한민국의 대조선 배달민족을 인디언 구역처럼 가두어 놓고 역사적으로 이곳에서 우리 선조들이 살았고 옆나라 짝퉁 일본이 지배했노라고 쇠뇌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미대륙에 있었던 우리의 땅과 주권을 감추기 위해서 원래는 니폰인들을 현재의 일본인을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역사와 민족을 뒤죽박죽 만들어 전 인류를 교란시킨 주범이 진짜 원조 일본 세력들인 영미 유대 자본 세력 일루미나티 딥스테이트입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은 누가 진짜 자폰인지 누가 자펜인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사를 조작한 일루미나티 딥스테이트의 교묘함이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제 대조선을 공중분해하는데 제일 앞장서고 영국 유대 자본 세력과 함께 손을 잡고 미국을 건국한 자폰이 누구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들은 원래 청국인입니다. 그들은 북미 대륙의 북쪽에 살던 종족들입니다. 그래서 조선왕조실록에 보면 북쪽에 거주하는 청나라 사람들이 수시로 대조선 경계를 넘어와 약탈과 문제를 일으키는 내용에 대한 기록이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역사적으로 청인들, 즉 만주에 있던 여진족들이 문제를 일으켰기에 만리장성을 쌓은 기록도 조선왕조실록에 있습니다. 이들 자폰은 원래 대청제국 사람들이었는데 베링해협 운하 작업으로 인하여 그 지역의 지반이 완전히 무너지면서 1730년에서 1780년 사이에 베링해협 지역이 전부 바닷물에 잠기게 되어 일부는 서쪽으로 이동하여 국경을 세우고 일부 남아있던 사람들은 자폰이라는 이름으로 세력을 형성하여 알래스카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현재의 알래스카 지역에 있던 무리들이 자폰인데 자폰의 뜻은 한문으로 제본, 즉 청나라의 카피인 사본이라는 뜻의 제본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들 자폰이 현재 우리나라 옆에 있는 열도 일본의 원조입니다. 지금의 짝퉁 일본은 원조의 지시대로 일본인 행세를 하고 있으며 아이러니하게도 오랜 동안 세뇌로 인하여 자신들이 진짜 일본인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한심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쇠뇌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이들 대청제국의 사본인 제본, 즉 자폰은 알래스카 북해로부터 바닷물이 들어오면서 기후변화가 찾아왔고 따뜻했던 지역이 얼음으로 덮이고 급강하하여 먹을 것이 없게 되자 대조선 천자에게 은혜를 구합니다. 천자 황제의 허락으로 그들은 미대륙 동부지역으로 남하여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그들이 정착한 곳은 안동김씨 세력이 자리 잡고 있던 동부지역이었기에 안동김씨가 이들 자폰을 규합하여 세력을 더욱 확장합니다. 그들이 영국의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 가짜 유대인 자본 세력들과 결탁을 하고 대조선과의 아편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동부지역의 13개 주의 땅을 조차받아서 미국을 건국합니다.
이들 자폰은 원래 식인을 하던 종족이며 알래스카 지역의 기후가 급강하기 전에는 날씨가 더운 사막 지역이었기에 알몸에 훈도시를 하고 민속 씨름을 하던 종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열도 짝퉁 일본이 원조 자폰을 따라서 씨름을 할 때에 훈도시를 하고 씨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 자폰은 대조선 역사, 즉 우리나라 대한민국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나라 이름이 되겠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이들은 알래스카에 거주하고 있었던 종족입니다. 기존의 세계사에서는 베링 탐사가 있기 전인 1840년대 이전에는 이 알래스카 지역이 탐사조차 되지 않았던 미지의 땅이라고 구라를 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미지의 땅이라는 것은 세계사 조작을 위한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18세기 지도들을 보면 알래스카 북부 지역에 자폰이라고 커다랗게 지명을 표시해 놓은 지도들이 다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고지도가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8세기 지도에 근거하면 우리가 현재 배우고 있는 세계사에서 알래스카 자폰의 역사를 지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작된 지도에서는 이들 자폰의 지명이 흔적조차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처럼 북미 대륙 알래스카 지역에 있던 자폰은 지워져 없어졌고 현재의 열도 일본을 자펜으로 알고 있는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누가 왜 이 자폰의 역사를 지운 걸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 자폰 자신들이 지운 겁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역사를 지운 것은 식인종이었던 것을 지워야만 신분 세탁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영국이 해적에서 신사의 나라로 신분 세탁을 한 것처럼 자폰이 식인종에서 신분을 세탁해 미국을 건국한 멋진 종족이 되어야 했으니까 말입니다. 기가 막히죠. 앞으로 몇 편의 동영상을 통해서 영국의 유대 자본 세력과 바티칸 예수회와 결탁을 해서 미국을 건국한 자폰의 정체를 완전히 해부해 보겠습니다.